진짜 찰칵. 이게 근데 그냥 임시트리에요, 임시트리. 흐아! 솔시러스. 오, 나이스. 셋? 아, 지금 넣어야 되는데. 아, 지금 넣어야 되는데. <laughs> 야, 우리 워로드 믿는다! 워로드 화이팅! 나이스! <laughs> 자, 지금 아드 먹고 가볼게요. 자. 와우! 한 번 더 guillotine! 아, 안 들어간다, 이거. 아, 까비. 해당 딱 알카 데모닉급 아닌가? 이 정도면은. 저 지금 가능할까요? 제가 지금 완전 빡딜 넣을 수 있는데. 좋아, 이거 다음에 가면 되겠다. 바로 지금이야! 넣고 아드 먹고! 와, 오억 방금 들어갔다. 와, 방금 오억 넣었어요. 내드릴 수도 있어! 어, 그래도? 야, 근데 핸드건은 도대체.